안녕하세요. 써니스탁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내일장 전망과 추천 종목 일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팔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코스피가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수에 일 퍼센트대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오늘 차트를 보시면은 코스피는 일봉상 이십 선 위에 안착하며 장을 마감하여 내일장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면은 삼십 분봉으로 봤을 때 오 선이 이십 선을 돌파하며 안착하는 모습이며, 육십 분봉으로 봤을 때 역시 오 선이 이십 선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내일 코스피는 백이십 분에서 오 선이 이십 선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잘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경기 민감주가 약세를 보였는데 국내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했기 때문으로 보이며, 반면에 성장주가 다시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언택트 관련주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 퍼센트대 넘는 상승을 보여주며 주도주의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미 증시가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금융위원회에서 구월 십육일 해제될 예정인 공매도 금지 조치를 추가 연장하기로 사실상 입장을 정하는 등 증시 주변 여건이 지난 낙폭의 충격을 완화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은 셀트리온, 씨젠, 삼성 에스디아이 등을 천구백팔십오억 원 순매수했으며, 기관은 이십오억 원 순매수, 그리고 개인은 이천오백구십삼억 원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보다 낮은 저점을 형성하였으나 양봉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저점을 낮게 가져간 모양새는 한번 털고 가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삼성전자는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지난 하락을, 지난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전환하며 횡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육십 분 봉으로 봤을 때는 육십 분도 추세 전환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삼성전자 백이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는 내려오는 이십 선 위에 올라서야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삼성전자의 내일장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처럼 시가가 일봉 오선 위에서 시작해야 하며 시가가 강할 시 장초반 올려쳐야 할 것입니다. 시가가 강할 시 삼성전자는 오만 팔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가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일봉 이십 선 부근이 되겠는데요. 이십 선까지는 가지 않겠나 예상해 봅니다. 다만 내일 삼성전자의 시가가 낮게 출발하여 약한 흐름을 보일 시에는 오만 육천삼백 원 부근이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내일 시가와 장초반 흐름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추천주 오리엔탈 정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조선 기자재 관련주로 주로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대우조선 이런 종목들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 그런 종목입니다. 최근 오리엔탈 정공의 매출이 크게 늘었는데요. 올 상반기 매출은 구백팔억 원으로서 전년도 상반기 오백구십억 대비 오십삼 퍼센트 증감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올 상반기가 백이십팔억 원으로서 지난 상반기 삼억 원의 사천 퍼센트가 넘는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을 보면 올 상반기 백십억 원으로서 이는 전년 상반기 당기 순이익 일억 원 대비 만 퍼센트가 넘는 큰 폭의 당기 순이익을 실현했습니다. 이와 같이 오리엔탈 정공은 실적 호전주로 그동안의 하락세에서 벗어나 본격 상승을 준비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리엔탈 정공은 하락 장기 횡보 중에 올 삼월에 급락 이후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올 팔월에 팔월 십이일 급등이 나온 이후로 고점은 이천삼백구십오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이 상승 이후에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오 거래일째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보면은 현재 오리엔탈 정공은 주봉상 큰 상승이 두 번 나와줬고요. 현재는 주봉 오 선에 위치한 천육백팔십 원 부근에서 터치하며 반등에 성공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오리엔탈 정공은 지금 오 개월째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고요. 상승폭이 이달 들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큰 상승 이후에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장기 하락 국면에서 봤을 때, 이와 같은 장기 하락 국면에서 봤을 때 오리엔탈 정공은 추가 상승의 여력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해 봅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전망과 오리엔탈 추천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